레고 따단! 안녕하세요, 레고 전문 채널의 따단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이 되면서 닌자고 신제품들도 출시되었습니다. 이번 닌자고 십이 시즌은 닌자고 친구들이 게임 속으로 들어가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신상품들 디자인들을 보면은 기존에 보지 못했던 그런 디자인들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닌자고 덕후인 저도 이번에 신제품들을 거의 다 구매했는데 앞으로 이 제품들을 하나하나씩 다 리뷰해갈 예정이니까 꼭 구독하셔서 신제품들 리뷰 영상들을 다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닌자고 71710 닌자 튜닝카입니다. 가격은 오만 구천구백 원, 브릭수 사백십구 개, 미니피규어는 네 개가 들어있습니다. 박스아트를 보시면은 지금 앞에서부터 스티커가 장난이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그다음 뒤에도 스티커가 더 사용된 것 같은데 아무튼 스티커를 별로 안 좋아하는 저로서는 그렇게 기대가 안 됐던 제품이에요. 근데 디자인이 좀 특이하기도 하고 닌자고 신제품이니까 구매를 했는데 실제로 조립하고 나서 보니까 반전 매력이 있던 제품이었습니다. 네, 이제 차의 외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X자 모양의 형광색 날개 모양이 눈에 띕니다. 사실 이게 없었으면은 정말 밋밋할 뻔한 디자인이었는데 이게 있음으로 해서 차가 확실히 한층 더 멋있어지는 그런 역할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스티커가 많이 사용되긴 했어요. 앞부분 보시면 여기도 이 스티커, 여기도 스티커, 스티커, 스티커. 좀 프린팅 블럭으로 몇 개 정도 대체해줬으면은 좋았을 텐데 올 스티커로 지금 차 바퀴까지 스티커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이런 형광색 브릭 같은 경우는 넥소나이츠에서 많이 볼 수 있던 그런 디자인인데 그래서 좀 박스아트를 봤을 때 좀 걱정을 했어요. 닌자고에도 과연 이런 게 잘 어울릴까 했는데 확실히 닌자고에 이런 걸 쓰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잘 어울려요. 그리고 좀 더 멋있는 좀 미래지향적인 그런 디자인도 좀 나오고요. 그래서 게임 속의 그런 테마와 닌자고의 디자인이 잘 맞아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조종석의 운전대를 보시면은 일반적인 핸들이 아니라 이런 게임패드가 달려있어요. 이 부분이 확실히 닌자고가 이번 시즌에 게임 속을 테마로 하고 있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껴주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아, 이 게임패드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좀 더 특이한 기믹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이 바퀴의 각도가 꺾인다는 겁니다. 여기다 자유관절을 사용해놔서 이런 식으로 한 사십오 도 정도로 꺾여 볼게요. 사실 이거는 변신할 때 쓰는 거긴 한데 먼저 이런 상태로도 이렇게 자동차가 앞뒤로 움직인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는 한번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비행 모드가 가능한데
아까처럼 바퀴를 앞뒤로 꺾어주시고 그 다음에 날개를 쭉쭉 이렇게 펴주시면은.
이렇게 날아다닐 수 있는 비행 모드가 됩니다. 뭐 자동차의 바퀴의 각도는 뭐 사십오 도로 꺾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아예 다 구십 도로 꺾어주셔도 저는 구십 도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날아다닐 수 있는 비행 모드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자동차 또 비행기 이런 두 가지의 매력을 볼 수 있는 제품이어서 확실히 재밌기도 하고 매력적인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미니피규어는 이렇게 총 네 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성품으로 저런 칼이 꽂혀져 있는 그런 브릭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미니피규어를 보시면 카이, 스콧, 그리고 레드바이저 두 명. 일단 딱 봐도 지금 등 뒤에 게임 속이다 보니까 체력 게이지바 같은 게 지금 달려있는데 이 초록색 두 개는 당연히 아군이겠고 이런 빨간색 두 개는 당연히 적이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번에 십이 시즌에 새로 나오는 이 스콧이라는 캐릭터가 아군인 것을 짐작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닌자 튜닝카도 얘가 타고 다니는 지금 박스 아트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아군을 도와주는 그런 역할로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카이의 그런 도복을 보시면은 기존에 닌자들이 입던 그런 것과는 다르게 약간 진짜 디지털식으로 게임 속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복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투페이스로 나왔는데 얼굴을 돌려보시면은, 네, 얼굴을 보시면은 뭔가 이렇게 디지털 세계에 그런 나올 법한 그런 얼굴을 하고 있죠. 근데 솔직히 전 이 얼굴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그냥 원래 이런 카이의 얼굴이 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무기를 보시면은 뭐 이런 게임 폴드 모양의 손잡이가 달린 그런 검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구도 뭐 이런 모양인데, 근데 솔직히 <laughs> 이렇게 보면은 얘가 악당 같아요. 그리고 뭐 스콧을 보시면은 앞모습은 뭐 이렇고 뒷모습은 이렇게 복면을 벗은 입이 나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레드바이저 같은 경우는 진짜 악당같이 생겼어요. 뭔가 바이러스 같은 그런 듯한 느낌을 주고, 그다음 뒤에 얼굴을 보시면 진짜 뒤에 얼굴은 더 무섭게 생겼어요. 뭔가 진짜 화난 듯한? 네, 아무튼 그래서 진짜 비호감으로 딱 저 캐릭터 하기 좋은 그런 디자인으로 <laughs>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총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항목당 오 점 만점으로 네 가지 항목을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삼 점입니다. 오만 구천구백 원에 뭐 미니피규어 네 개랑 그다음 본품 하나, 이 정도의 구성은 딱 평균적인 구성이어서 삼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퀄리티는 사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이런 형광색 브릭들이 정말 잘 어울렸고 또 디자인도 정말 멋있게 나왔고, 다만 스티커가 너무 많이 사용돼서 그 부분에서 마이너스 일 점을 하였습니다. 기믹은 삼 점입니다. 뭐 자동차의 바퀴가 자유관절을 써서 꺾이는 거는 좀 참신했지만 뭐 날개가 접히고 펼치고 그 다음에 바퀴가 아까 말했듯이 꺾이고, 이거 딱 두 개밖에 없어요. 뭐 스터드 슈터나 그런 것들을 좀 달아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날개는 펼치는 거는 이 키 부분을 잡아서 돌려서 가능은 하지만 접는 것도 손으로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이 아쉬웠기 때문에 기믹은 삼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조립 재미는 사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닌자고 덕후여서 그런지 닌자고 제품들은 웬만하면 조립할 때 다 재밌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서 오늘의 총점은 십사 점으로 이번 닌자고 신제품들을 구매하시려는 분들, 분들께는 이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이번 제품의 그런 테마를 잘 표현해준 제품이기도 하고 이런 자동차와 비행기로 변신하는 두 가지 모드가 있다는 점이 정말 재밌고 또 바퀴가 꺾여서 그대, 그 상태로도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매력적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리뷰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닌자고 신제품들은 앞으로 하나하나씩 다 리뷰할 예정이니까 꼭 구독하셔서 다른 제품의 영상들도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